여호와 메카디쉬켐. 하나님의 말씀은 어찌 그리 풍성하고 귀한지요. 여러분이 일생 동안 공부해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깊이 감추어진 귀중한 보배를 다 캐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왕 중의 왕의 돈궤가 간구만 하면 우리의 것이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영적인 가난한 옷을 입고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오 교회여, 교회여, 왜 재물을 요구하며 그것을 먼 나라에까지 가지고 가며 이 세상에 지나가는 기쁨을 위해 그것을 낭비합니까? 왕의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데 왜 돼지 여물통에 찢기를 먹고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의도를 아셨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최우선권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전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은 말씀을 배우는데 실제로 얼마나 전념하고 계십니까? 신명기 8장 3절. 여러분은 말씀을 받아 먹기만 하십니까? 아니면 스스로 먹을 수 있도록 배웁니까? 여러분은 기독교 사상의 위에 빠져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과 영혼과 성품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공개되었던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성화시킨다는 여호와 메카디쉬켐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너는 이같이 야곱 족속에게 이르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2절로 6절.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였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리하여 하나님은 그들을 이끌어 율법의 언약을 주었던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당의 형태인 시내산에 데리고 왔습니다. 이 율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 자신의 소유인 특별한 백성들로 구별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을 지킴으로써 여호와를 여호와 메카디시켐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2절로 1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무릇 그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쳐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제7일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무릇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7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성화하다, 구별하다, 거룩한, 성도 이 모든 단어는 공통 어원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 카다시와 헬라어 단어 하기오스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안식일의 목적과 명령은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놓여졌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대대의 표징이 되었습니다. 안식일의 목적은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출애굽기 31장 13절. 혹은 내가 여호와 메카디쉬켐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만드신 것 같이 이스라엘의 자손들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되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의롭고 거룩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거룩해야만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거룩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입니다. 매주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이라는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성화에 대한 진지함은 안식일을 범한 사람에게 가하는 벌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4절 15절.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무릇 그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쳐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제7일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무릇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앞에서 말한 것처럼 거룩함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언약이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의 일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셨듯이 교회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어떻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까? 히브리서 10장 10절로 14절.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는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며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호와 메카디쉬켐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러한 신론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성화가 깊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